오늘은 제가 다시요 알려드리라고 수채은입니다. 다시 한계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물에, 이거는 습식 물에. 안녕하세요, 수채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 바로 너무너무 중요한 물 번짐을 예쁘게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어 보았어요. 제 목소리가 듣기 싫어서 자막으로 버텼는데 자막으로 설명드리기에는 좀 한계가 있고, 또 제가 그때 느꼈었던 막연함을 독학으로 그리시는 분들도 똑같이 느끼실 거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제가 독학으로 연습해온 경험자로서 꼭 꼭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제 인스타 초창기 작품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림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어요. 먼저 제가 초창기에 그렸었던 작품들을 보여드릴게요. 한번 봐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최근에 그린 작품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차이점을 잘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같은 꽃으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 이게 왼쪽 게 3년 전에 그린 거고 이게 최근에 그린 작품입니다. 차이점이 좀 많이 느껴지시죠? 3년 전에는 제가 굉장히 많은 묘사를 했고 조금 지저분해 보여요. 그에 반해서 최근에 그린 작품은 묘사가 많이 줄었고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렇다면 왜 이 두 그림이 이런 차이가 있을까요? 바로 물칠에 있습니다. 제가 3년 전에 그릴 때에는 물칠을 하지 않고 바로 색을 올렸고, 이제는 항상 바탕에 물칠을 하고 색을 올리기 때문이죠. 그럼 왜 처음에는 물칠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건 바로 종이 때문인데요. 이 작품은 수채화 전용지인 카디페이퍼라는 코튼 100% 종이에 그린 건데요. 그 전에 익혔었던 습관들 때문에 물번짐을 활용하지 못하고 또 한동안 이렇게 예전처럼 그림을 계속 그렸답니다. 아무 정보도 없이 인스타에서 봤던 종이의 기억으로 코튼 함량이 없는 머메이드지에 계속 그림을 그리는 연습을 하다 보니 당연히 물번짐이 거의 없고, 저는 거기에 익숙해져서 그 나름의 방법을 자연스럽게 터득하게 된 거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자연스러운 번짐을 만들기 위해 계속 선을 그리며 억지로 연결을 시킨 거예요. 그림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꼭 수채화 전용지에 연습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수채화 전용지가 생각보다 좀 비싸요. 하지만 종이에는 돈을 아끼지 마시라고 정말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도 재료비가 부담스러우시다면 좀 코튼 함량이 낮은 종이는 저렴하니까 부담 없이 연습하시다가 뉴 아티스티코 또 아니면 샌더스지 같은 고급 종이들로 점차 넘어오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근데 종이의 끝판왕은 뭐니뭐니 해도 이 아르시지인데요. 정말 비싸요. 그래도 저는 아르시지를 가장 많이 사용하긴 합니다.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아마 처음 수채화 전용지로 넘어오신 분들은 신세계를 맛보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 코튼 함량 100% 종이를 써보고 뭐야, 그래서 나만 빼고 다 잘 그렸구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생각보다 다른 작가님들처럼 이렇게 잘 그리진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채화 전용지도 많은 연습과 적응 기간이 필요하실 겁니다. 물론 그림에는 맞고 틀리고가 없고 스타일의 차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그림이 더 낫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기법을 알고 선택적으로 사용하는 것과 또 모르고 사용하는 것은 천지 차이이기 때문에 오늘 그 차이점에 대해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먼저 아셔야 하는 것이 건식 수채화와 습식 수채화인데요. 뭔가 이론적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너무 싫으시죠? 그래서 제가 직접 그려보았습니다. 보시면 바로 차이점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왼쪽의 구는 물칠 없이 건식으로 터치감을 하나하나 살려가며 색을 칠하였고, 오른쪽은 습식 수채화, 즉 물칠 후에 색의 번짐을 이용하여 색을 칠하였습니다. 이 건식 수채화는 아마 많은 분들이 입시 수채화로 왼쪽의 구처럼 이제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때 이렇게 터치감을 살리면서 건식으로 수채화를 했던 이유는 바로 켄트지 때문이에요. 켄트지는 물칠을 자주 하면 종이가 벗겨지기 때문에 또 물 조절을 하면서 터치감을 올리고, 또 마르기 전에는 절대 겹쳐 칠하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코튼 함량이 높은 종이는 잘 벗겨지지 않기 때문에 물칠을 흠뻑 해도 괜찮아요. 이 종이는 이 수채화 전용지인데요. 이렇게 건식, 습식이 다 가능하죠? 자, 그럼 이제 물칠을 언제 하는지, 중간중간 계속 해줘야 하는 건지 궁금하시죠? 정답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때에 따라 하시면 되는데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저는 시작하기 전에 무조건 이렇게 물칠을 해주고요. 대충 살짝 칠해주시면 종이에 물이 충분히 흡수되지 않아 금방 마르기 때문에 처음엔 물칠을 충분히 여러 번 해주세요. 그리고 면적이 넓은 부분은 무조건 물칠을 중간중간 덧칠해줍니다. 면적이 작은 부분은 바로 물감을 올리기도 하는데 저의 취향상 면적이 작은 부분에도 물칠을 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여러분도 건식이냐 습식이냐 이런 걸로 논문 쓰실 거 아니잖아요. 그냥 편하게 하시면 되는데 묘사 전 단계인 초벌이나 중벌 단계에서는 좁은 부위를 제외하고 대부분 물칠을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 제가 세 가지 꽃잎 그리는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는데 이렇게 물칠해놓고 열심히 칠하다가 물이 말라가는 느낌이 들 때는 과감하게 멈춰주셔야 해요. 제가 수업할 때도 아이들 손을 덥석 잡으면서 그만! 이렇게 외칠 때가 한두 번이 아니랍니다. 애매하게 마르고 있는 중에 계속 붓칠을 하시면 기존의 색이 까지거나 얼룩이 심하게 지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림이 지저분해져요. 완전히 마르고 그 위에 물칠을 다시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저처럼 찝찝한 마음을 꾹 안고 다른 부분을 먼저 칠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드라이기를 옆에 두시고 말려가면서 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물맛 가득한 수채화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자막으로 쓰는 데는 한계가 있었는데 직접 말로 하니까 속이 다 시원하네요. 오늘은 이론으로 설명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실전 들어가셔야죠. 직접 보여드리며 설명해보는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그럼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부족한 저에게 힘이 되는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